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 또 발명대장으로 닥터레미와 신나는 시간을 보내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너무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빨리빨리 와야겠는데 하고 아무 옷이나 막 입었더니 아유, 우리 엄마가 그렇게 예쁜 옷을 입고 가라고 그렇게 잔소리하지 뭐예요. 아, 나는 정말 여름 옷 입고 싶었는데. 어찌되었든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온 닥터 레미입니다. 자, 그랬는데요. 이번 주를 보니까 우리 퍼니도 나랑 똑같더라고. 글쎄, 글쎄, 글쎄. 이렇게 예쁜 옷이 있는데 나는 이 옷 싫어. 난 저 옷 입고 싶어. 엄마랑 아침에 실갱이 하지 뭐예요. 우리 이런 슬픔을 이겨내기 위한 발명을 한번 해볼까요? 발명대장들 준비됐나요? Let's go! 어떤 것이 나와야 직접 입지 않고 입은 것처럼 보여줄 수 있을까? 한번 찾아볼게요.
재료를 탐색해볼게요. 자, 메모를 가져가야겠네요. 자, 어떻게 할까요? 가상옷 입기, 가상옷 체험. 좋겠죠? 자, 메모보! 재료를 찾아줘! 빠밤! 에?
응? 응? 부채, 부채, 부채.
부채긴 부채인데 뭔가 아하! 야! <laughs> 뒤에는 또 옷만 있어요. 뭐죠? 안 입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이게 활동인가? 아, 잠깐만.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보여요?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볼게요. 퍼니의 부채 앞면과 뒷면의 그림을 확인했거든요. 벗었다. 벗었다. 안 보인다. 벗었고 입었고 이거를 돌려보래요. 자, 우리 친구들 부채를 이렇게 잡아보세요. 잡아서 한번 돌려볼게요. 쭉, 쭉,
어때요? 쭉 보이나요? 쭉, 어? 쭉, 어? 쭉, 어? 이상한데? 분명 이것밖에 없는데? 응? 이것밖에 없는데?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쭉, 어? 쭉, 어?
쭉쭉쭉쭉, 쭉쭉쭉쭉. 봤어? 봤어? 진짜 봤지? 어머, 대박이야. 어머, 이 친구는 방금 옷을 입었어. 어땠어요? 퍼니 파란색 잘 어울리나요? 돌렸을 뿐인데 얘는 옷을 입은 것 같았지?
이상하죠? 그러면 안 되겠어. 내 눈이 이상한 건지 부채가 이상한 건지 모르니까 새로운 부채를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여기 보면 접시가 있어요. 접시. 접시 그림에다가 내가 먹고 싶은 거 그려볼게요. 우리 레미 박사님은요. 레미 박사님은 먹고 싶은 걸 그려볼 건데 먹고 싶은 거 그렸을 때
접시, 아무것도 없는 접시에 어떤 게 나타나는지 한번 볼게요.
이 당근이 접시 안에 들어가는 엄청난 마법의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준비됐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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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요? 오? 오? 쟁반에 당근이 있어! 오, 너무 신기하다. 어, 있어, 있어. 당근 있다, 당근 있다, 당근 있다, 당근 있다, 당근 없다.
너무 신기하죠? 이건 대체 무슨 과학의 원리일까요? 자, 뒤집어 볼게요. 어머님들 여기 보시면요. 부채를 돌리면 옷을 입은 모습에 우리 퍼니가 보였어요. 또 방금 당근이 들어간 쟁반이 보였고요. 이것은 바로 우리의 눈이 봤던 몇 초 전에 그 그림이 그 다음 그림과 합쳐지는 것을 보고 잔상이 남았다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잔상. 뭐라고요? 잔상. 그래서 우리 만화 보면요. 만화가 쭉 이어가는 여러 컷의 그림들이 있죠? 그 전 그림, 그 전 그림, 그 전 그림들이 내 기억 속에 남고 내 눈 안에 남아서 쭉 연결되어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래요. Wow! Unbelievable! 대박이야, 그죠? 놀랍습니다. 정말 부채 양면으로 이런 엄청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대단히 과학적이죠. 이렇게 집에서 그림을 돌렸을 때 들어가는 장면이 될 수 있는 것을 한번 집에서도 도전해봐요. 여기에 멋진 그림 같은 집을 넣고 여기 뒤에는 우리 가족 사진을 붙여놔봐요. 그리고 돌려보세요. 그 멋진 집에 우리 가족들이 다 들어가 있을 거니까요. 자, 오늘 또 이렇게 우리 발명대장 친구들과 재밌는 것을 발명했고 재밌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어요. 이제는 여기에 맛있는 그림을 저는 더 넣어봐야겠어요. 우리 레미 박사님과 다음에도 더 재밌는 거, 즐거운 거, 신나는 것으로 우리 친구들을 찾아올게요. 자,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